안녕하세요. 코웰성형외과 강창균 원장입니다. 오늘도 사례 분석을 가지고 왔는데요. 코 재수술을 가지고 왔습니다. 환자분께서는 두 번의 수술을 하셨는데요. 너무 인위적이고 뾰족해서 그것을 해결하고자 저희 병원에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사례 분석 환자분은 콧대가 휘거나 이런 것은 아니고 누가 봐도 수술한 코처럼 보이는 거, 그 다음에 여성분 치고는 코끝이 밑으로 처진 거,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자 하였던 환자를 제가 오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봤을 때는 이제 코끝 부분이 굉장히 비치고 혈액순환도 방해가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비순각이라고 하는 것, 코와 입술이 이르는 각도가 구십 도보다 조금 더 예각이다 보니까 약간 남성적인 코처럼 보이는 양상이었어요. 어, 낮추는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코끝이 뾰족하고 비치고 해서 상담을 통해서 확실히 줄여주기로 했죠. 그래서 수술 전 문제점을 보면 콧대 코끝이 뭔가 어색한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실제로 봤을 때 누가 봐도 수술한 코처럼 보였어요. 코끝도 처짐이 있어서 비순각의 문제죠. 얼굴 자체는 나이도 어리시고 귀여운 형이셨는데 좀 나이 들어 보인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시니까 고민하시다가 저희 병원을 찾으신 거죠. 안에 넣은 볼륨이 넣은 실리콘이라든지 연골의 재료의 양이 과다하기 때문에 그것을 줄여주는 것을 목표로 했죠. 예를 들면 아반떼 차에 네 명이 아니라 일곱 명이 타버리면 탈 수는 있어요. 근데 장시간은 못하죠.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한정된 공간 안에 너무 많은 것을 넣어버리면 문제가 생긴다. 처음에는 몰라요. 붓기 때문에. 근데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서 간혹 심각한 문제도 생기죠. 그래서 과하게 볼륨을 넣었을 때는 뭐 비치는 문제, 실리콘만 비치는 건 아니고 연골도 비칠 수가 있어요. 뭐 피부의 압력과 안에 넣은 재료의 압력과 싸워서 피부가 져버리면 비치는 거죠. 비치다가 이게 뚫고 나올 수는 없거든요. 연골이 뾰족하다 못해 코끝이 옆으로 기울기도 해요. 코끝이 옆으로 휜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생기죠. 넣은 양이 많으면 피부가 얇아졌다는 뜻이고, 피부가 얇아졌다는 뜻은 혈액순환에 방해를 받는 거죠. 그래서 수술은 이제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은 항상 피부가 버틸 만큼만 높여준다, 이 원칙을 지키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콧대 실리콘이죠. 보통 코끝 부분에는 실리콘 부분을 자르고 연골만 수술을 하는데, 이분은 특이하게 코끝까지 다 실리콘이 있었고 그 실리콘 위에 연골을 위치해 놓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코끝을 실리콘으로도 높이고 연골로도 높이고 했으니까 굉장히 많이 높인 환자의 경우죠. 그래서 기존에 과하게 이식된 연골의 양을 제거하였고요. 코끝에 비순각을 교정을 해서 지금보다 약간 짧아 보이게 지금 나이에 맞게 어울리는 귀여운 코를 목표로 하였고, 실리콘도 좀 낮춰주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변화인데 전보다 콧구멍에 약간 비대칭도 교정이 됐고 콧구멍도 살짝 보임으로 인해서 청순하고 어려 보이는 정면 사진을 보이고 있고, 측면에서는 비순각 교정이 제일 크다고 봐야겠죠. 비순각 교정을 하면 훨씬 더 여성스럽게 보이거든요. 이상 오늘은 굉장히 유행인 코 수술, 근데 재수술도 유행이거든요. 가지고 있는 조건에 비해서 너무 큰 볼륨을 넣어버리면 무조건 재수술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젊으신 분들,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분들 중에 다 그런 건 아닌데 욕심을 내서 무조건 많이 높여준다는 병원보다는 이 정도는 되고 이 정도는 안 된다, 이게 yes, no가 확실한 병원을 선택하시면 안전한 수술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오늘 코웰성형외과 강창균 원장이었습니다.